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 이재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가운데에서 많은 분들이 실제 분쟁으로 겪게 되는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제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금이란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권리금이란 단순히 가게 시설물의 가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임차인이 오랜 시간 영업을 하면서 쌓아온 거래처, 단골 고객, 신용, 영업 노하우, 상권 입지에 따른 유리한 조건까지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적 가치까지도 포함된 임차인의 재산이라는 거죠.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의 사 조항은 바로 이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어, 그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어, 임차인이 영업에 투자한 노력과 비용이 헛되이 사라지지 않도록 보장하는 것. 그리고 둘째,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을 부당하게 가로채지 못하도록 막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실무에서 권리금 분쟁은 단순히 몇백만 원이 아니라 수천만 원, 때로는 억 단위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의 이해와 적용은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중요한 거죠. 어, 법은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행위를 방해하지 말아야 될 기간을 임대차 계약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계약 종료 시까지로 정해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는 더 이상 권리금 회수 보호를 주장할 수 없다라는 점입니다. 어, 실제 사례를 보면 어, 임차인이 계약이 끝나고 나서야 뒤늦게 신규 임차인을 구해오고 나서 어, 임대인이 계약을 안 해줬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법원은 임대차 종료 후에는 보호 불가라는 입장을 원칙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원은 임대차 종료 시를 보증금 반환 시점으로 확대 해석할 수 없다고 명확히 해두고 있는데요. 즉, 권리금 회수 보호는 통상적인 계약상 종료 시점까지만 보장되는 것이지 보증금 회수를 위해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는 것으로 간주된다 라고 하는 그 시점까지 보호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임차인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법은 임차인에게도 일정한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직접 신규 임차인을 찾아 임대인에게 주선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단순히 새 세입자를 구해놨습니다 라고 말하는 수준으로는 부족합니다. 신규 임차인이 누구인지, 어떤 조건으로 계약하려는지, 보증금과 차임을 낼 자력은 있는지, 그리고 실제 영업 의사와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에 관한 구체적인 자료를 임대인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한 하급심 판결에서도 법원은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 후보를 제시하면서 보증금과 차임 지급 능력에 관한 자료를 함께 제출하지 않았다면 권리금 회수 기회 보장을 주장하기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즉, 임차인의 적극적인 노력과 자료 제공이 권리금 보호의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임대인이 해서는 안 되는 구체적인 행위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법은 네 가지를 정하고 있습니다. 어, 첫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에게 임대인이 직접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받는 행위를 금하고 있고요.
둘째로는 신규 임차인이 예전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고요. 셋째로는 신규 임차인에게 지나치게 높은 보증금이나 차임을 요구하는 행위, 이걸 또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신규 임차인과의 계약 체결 자체를 거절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는 구체적인 행위들 네 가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판례를 보면 이 네 가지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어, 먼저 대법원은요, 예컨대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에게 현저히 높은 차임을 요구한 것을 권리금 방해로 보았습니다. 또 임대인이 애초부터 신규 임차인과의 계약 체결 의사가 전혀 없다는 태도를 보였다면 실제 권리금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더라도 방해 책임이 성립한다고 봤습니다. 즉, 임대인이 협의 자체를 거부하거나 문전박대하는 것만으로도 방해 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특별히 잘 챙기셔야 할 내용 중 첫 번째 쟁점은 임대차 전체 기간이 십 년을 넘는 경우에도 권리금 보호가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을 통해서 최장기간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임차인에게 십 년이 주어지잖아요. 그런데 초기 판례 중에는 이 십 년이 넘으면 보호되지 않는다, 즉 권리금 회수할 기회가 보호되지 않는다 라고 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법원들이 이제 다른 입장들을 취하고 있는데요. 즉, 계약갱신 요구권과 권리금 회수 기회의 보호는 서로 다른 제도이기 때문에, 즉 별개의 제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권이 소멸된 십 년 이후에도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는 여전히 적용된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쟁점은 앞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대차 종료 시의 의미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원은 명확하게 계약이 만료되거나 해지된 시점을 의미한다고 판시합니다. 즉 보증금 반환 시점으로 확대해서 해석하지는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임대인이 무조건 신규 임차인과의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거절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기존 임차인이 삼 기 차임을 연체했다든가, 아니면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이나 차임을 낼 능력이 없는 경우, 또는 건물 재건축이나 대규모 리모델링 계획이 확정되어 있는 경우가 대, 대표적입니다. 다만 법원은 임대인의 주장을 좀 엄격하게 살핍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재건축을 할 생각이다 주장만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 설계, 인허가 절차 등 실질적인 준비가 있어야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대인이 부당하게 방해했다면 손해배상은 어떻게 될까요? 법은 명확하게 한도를 정해두고 있습니다. 어, 손해배상액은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지급하기로 한 권리금, 이것과 임대차 종료 당시 감정평가액 중 낮은 금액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예컨대 신규 임차인이 권리금 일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지만 감정평가 결과 당시 권리금은 팔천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다면 임차인이 청구할 수 있는 손해액은 팔천만 원이 한도라는 의미입니다. 또 법원은 필요에 따라서는 어, 임차인이 장기간 이미 영업을 하면서 상당한 이익을 얻었다, 이런 사정들이 있는 경우에는 그런 사정들도 참작해서 그 손해배상액을 감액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다음 사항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첫째, 임대차 기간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신규 임차인을 주선하고 자력과 조건을 증빙하는 자료를 준비해서 임대인에게 명확히 제시를 해야 되고요. 둘째, 임대인의 거절 사유가 법에서 정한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는지 꼼꼼히 따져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셋째, 분쟁 발생 시에는 권리금 계약서, 감정평가서, 상권 분석 자료 같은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해 두셔야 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임대인 입장에서는 정당한 거절 사유가 있음을 입증할 수 있도록 재건축 계획서, 차임 연체 내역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부당한 방해로 판단될 위험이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제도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이 제도는 임차인의 정당한 투자와 노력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장치이지만 동시에 임대인의 재산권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조건과 절차가 붙어 있습니다. 권리금 문제는 실제로도 분쟁이 많고 그 금액도 크기 때문에 작은 부분 하나하나가 승패를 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계약 종료가 다가온다면 반드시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리앤 이재은 변호사였습니다.